드래곤볼 제노버스 투 돈 빨리 벌기. 자, 일단은 설명을 시작하기 전에 드려야 할 텐데, 저기서 시작한 이유가 여기서 소리가 나가지고, 아, 왜 여기서 소리가 날까? 뭐 시장 소리 같은 게 나. 영상 찍으면서 찍으려고 봤는데 여기서 이상한 소리가 나가지고 언덕에서 시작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돈을 빨리 벌려면 조건이 좀 있어요. 제가 지금
いいもの入ってるよ。
이 영상에서 조건은 일단은 티피샵, 주말에만 열리는 티피숍, 티피샵 이 기술 중에 이런 게 다양하게 있죠. 여기서 일단은 제가 구입을 이미 해버려가지고 없는 게 있는데, 자, 일단은 이런 거 다 제끼고 슈퍼소울로 먼저 들어갑니다. 자, 여기 레벨 오짜리 나한테 이천만 제니를 넘겨. 설명을 보시면 배틀 종료 시 획득하는 제니가 두 배 되는 이 소울을 장착해야 되는데요. 이 소울은 제가 미리 샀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미리 샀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티피샵에서 판다는 거, 그 상태로, 잠깐만, 아, 소리 때문에 여기서 못하겠어. 시장, 시장에서 나는 소리라고 해야 되나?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저기서 나는 소리가 나. 그래서 조용한 곳으로 이동한 후에, 자, 설명에 앞서 이 제가 오늘 사용해볼 그 필살기는요, 요 두 가지 빅뱅 에너지파, 이게 티피샵에서만 팔더라고요. 이거를 제가 오늘 열려 있길래 구입을 했습니다. 언제 파는지는 모르겠고 매 주마다 뭐가 뭐 저번 주에 제가 제트 소울을 살라 그랬는데 그 이천 제니를 안 팔아서 이번 주에 혹시나 나올까 하고 기대했는데 나왔어요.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보여드리고, 그리고 요 그리고 빅뱅 에너지파 이거 이것도 같이 나와서 이것도 구입했고요. 자, 열 배 에너지파, 이건 손오공 그 선생님에게 배우는 스킬 필살기 중 하나입니다. 제가 기억하기론 손오공 선생에게 배운 걸로 기억하는데 요거 두 가지를 보여드릴 겁니다, 오늘. 그리고 어딨니? 또 뭐가 있었지? 장비 변경해서, 자, 슈퍼소울 중에 이 나한테 이천만 제니를 넘겨, 요거를 꼭 착용하시고 시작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요걸 요 아래 있는 건 요거는 score up, 그 경험치를 두 배로 올려주는 거고, 나머지들은 뭐 그냥 뭐 전투 시에 필요한 스킬들입니다. 요 두 가지. 돈을 빨리 벌고 싶으면 이걸, 아니면 경험치도 빨리 올라가는 공략이기 때문에 돈도 경험치도 같이 얻을 수도 있죠. 렙이 좀 모자라신 분들은, 만렙이 아니신 분들은 요걸 착용하시고 깨도 됩니다. 어디 갔어? 자, 이천 제니를 넘겨. 요걸로 착용해 주시고, 그 다음에 돈이 제니가 왜 필요할까요? 이런 밴드를 맞추기 위해. 아, 돈 벌어가지고 요거 맞추는데 힘들었어. 최적화는 아니지만 일단 제 밴드고요. 요런 거 하나에 맞추는데 한 십만 원 이상은 최소 들죠. 오짜리들 보통 사랑 오랑 이런 거 섞어가지고 만들어야 되니까 시간이 좀 걸립니다. 아, 돈이 좀 많이 듭니다. 얘들 만들 땐. 일단 이건 이거고, 하도 많아가지고 삭제하고 돈 벌고 다시 또 하고 또 그랬었어요, 저는. 일단은 소개는 여기까지. 일단은 여기 뭐냐, 십육 번 익스퍼트 미션 십육 번, 십오 번이 다소 난이도가 어려운데 제 유튜브에 영상에 깨긴 깨는 영상은 있는데, 아, 어설프게 깨가지고 좀, 좀 힘들게 깼죠. 깨긴 깬 영상이 있긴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됩니다. 일단. 자, 일단은 조사한다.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스킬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. 일단은 먼저 만약에 빅뱅 가메하메하를 안 판다. 하지만 그 제트소울 중에 티피샵에서 뭐 이천만 제니를 얻어놨다. 아니면 뭐 둘 다 없다. 모르겠어요. 이게 얼마나 빠를진 모르겠는데 빅뱅 가메하메하로 제가 이 분대를 기록한 기억이, 이 분 만에 깬 기록은 있는데 이거 영상 찍기 전에. 자, 일단 시작할 때 기력을 채워주고 베지터가 나오면 익스퍼트 미션 십육 번 베지터.
됐고, 여기서 이제 빅뱅 에너지파 천천히 이렇게 그냥 계속 쏴주기만 하면 됩니다. 초 쉬워요. 그냥 요거만 쏴주면 돼. 문제는 지겹다는 거. 어 뭐야, 빗 맞을 때도 있어요. 상관없습니다. 그냥 쏴. 그리고 슈퍼 사이야진만
この攻撃は。
가능하다는 거. 이동을 해가지고 때리기 때문에 오호, 이렇게 애들이 다소 다섯 명이 그냥 붙어가지고 막 저렇게 때려버려서 궁극기는 거의 안 먹힙니다.
少 し貴様を見くびりすぎたよう だな。
날려버리는 경우도 많고. 여기서 기력 한 번 더 채워주시고, 자, <clears throat> 자, 한 번 더 천천히 갑니다. 그냥 뭐 급하게 빨리빨리 잡을 필요도 없고 천천히. 파샤이 한 번 더.
これがサイヤ人に秘められた究極の力だ。
그냥 뭐 그냥 저거 빅뱅 에네르기파만 쓰면 돼요.
どうなってやがる。
그냥 간단합니다. 그냥 아주 초간단. 까짓거 한번 한두 번 뭐 빗 맞고 여러 번 빗 맞아도 뭐 금방금방 깨기 때문에. 어허. 어, 더 빨리 깨겠는데? 천천히 하고 있는데? 자, 한 번 더 갑니다. 또 가자 가자. 아 뭐야, 빗 맞았죠. 이렇게 빗 맞는 경우도 많아요. 자, 가자. 끝. 삼 분 이십 초 남았죠. 일 분 사십 초 만에 깼고 첫 판을 금방금방 깹니다. 여기서 Z 칠만 삼천 원인데 이게 곱하기 둘이 되죠. 아까 그 소울 때문에. 자, 보너스로 십사만 원이 좀 넘었죠. 십사만 오천 원 정도 지금 됐고, 어, 그리고 자, 한 판 정도 더 해보겠습니다. 이번 판에 운이 좀 좋았던 것 같고 두 판씩 하려고 하는데, 일단은 자, 빅뱅 가메하메하를 한 번 더. 어, 첫 판부터 만족스러운 결과가 빠르게 깼네요. 금방금방 깨죠. 자, 음? 그리고 다음 판 한 번 더. 한 번만 찍어가지고는 운, 방금 전 판은 운이 그냥 좋았을 수도 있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기를 모아서 똑같이 모아서 첫 판처럼.
그리고 또 모아서 끝까지 다 채운 후 초사이어인 쓰리. 제가 하는 공략은 사이어인 쓰리, 아, 사이어인 쓰리랜다. 초사이언 들에게만 먹히는 공략이죠. 빅뱅 에너지 한 번 더. 자, 어차피 타겟을 안 잡아도 자동적으로 타겟이 잡혀요. 이렇게 한 번 더. 아우, 야, 애들 스킬 많이 쓰는데. 자, 한 번 더 갑니다. 아, 뭐야, 안 맞았죠? 최대한 피해주시고, 웬만하면 체력 팔십 퍼센트 이상 유지한 상태로 깨주시는 게 좋습니다. 한 번 더. 자, 빠샤이!
この攻撃は。
아, 뭐야. 아, 기, 기력을 채워야겠네. 기력을 채워주시고요. 자, 빠샤, 뭐야. 아, 피했고요, 또. 뭐, 뭐, 몇 번 피할 수도 있고, 그런 거죠, 뭐. 자, 여기서 또, 쏘고. 요번, 요번에도 애들이 좀 괜찮은데? 컴퓨터들이 좀 잘해주고 있는데? 자, 또 갑니다. 아, 뭐야. 거꾸로 쐈네. 이 상태에서 또, 아헤, 안 맞았어, 몇 번. 아, 또 기력을 최대로 모아주시고. 자, 이제 하면서 설명드리지만, 기탄계 그 뭐냐, 유저들 기탄 풀로 찍은 사람들한테 굉장히 유리한 그, 이 공략입니다. 돈 모으기 공략. 자, 두 번째 판은 다소 좀 늦어. 아까 첫 판보다 다소 좀 느려요. 갑니다. 한 번 더. 한 두 방 맞으면 끝나겠죠, 이제. 한 방 더. 자, 기를 한 번 모아주시고 두 칸 정도. 피할 걸 대비해서. 무난하게 이 분이면 깬다는 거. 자, 일단은 빅뱅 가메하메하는 여기까지. 두 판으로. 이번엔 돈이 좀 줄었죠. 아까 칠만 원 좀 넘은 것 같은데? 맞나? 아, 맞죠. 벌써 제니가 이만큼 모였습니다, 제가. 두 판 만에. 곱하기 둘이면 얼마니? 십사 곱하기 둘이면 이십팔만 원 정도 벌었겠네요. 금방. 한 뭐 한 십 분도 안 된 것 같은데? 판당 이 분. 뭐 들어갔다 와, 나왔다 들어왔다 하는 거 끝나고 막 그런 거 일 분, 이 분 정도 뭐 해봐야 십 분도 안 되죠. 아, 이게 아니고. <clears throat> 자, 요번에는 만약에 빅뱅 가메하메하가 없다. 그러면은 열 배 가메하메하 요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 스탯은 all 뭐냐? All 공격력과 all 궁극기 주, 아니 궁극기랜다. 그 기탄계로 다 찍어놨고요. 현재 기탄계 공략이기 때문에.
자, 여기서 또 모아주시고. 빠샤! 다소 좀 느려요. 아까 빅뱅 가메하메하보단 좀 느립니다. 자, 빅뱅 에네르기파, 아, 에네르기파지? 자, 여기서 천천히 열 배 에네르기파. 빅뱅 에네르기파가 없다면 요거 열 배 에네르기파를 깨도, 아, 써도 깨긴 깹니다. 자, 요걸 얼마나 걸릴지 한번 실험 겸 공략으로 찍고 있는데, 자, 계속 요것만 써주면 됩니다. 그냥 완전 쉬워. 돈 벌기 참 쉽죠. 자, 하, 어, 뭐야, 제작. 어, 안 맞았어. 한 번 더. 다소 지루할 수 있다. 아이, 젠장! 아, 왜 이렇게 안 맞아, 갑자기. 좀 지루할 수도 있다는 거. 어, 피했나? 안 피했고. 살짝 맞았네, 살짝. 다시 모아주시고. 자, 가자!
少しは楽しめる。
자, 빅뱅을 사기 전에,
なんだこの攻撃は。
빅뱅 에네르기파를 사기 전에 요걸 썼었습니다. 돈 모으기 위해서. 큐큐밴드를 어떻게든 맞추려고 요걸 썼었죠.
ちょこまか とかわしやがって。
요게 아마 일단 잡고 보자, 일단. 빠샤이! 뭐야 이건 또. 자, 여기 기 모으는 게 좀 느려. 그래서 좀, 그래서 좀 답답하긴 해요. 하지만 없을 때는 제가 볼 땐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서 두 가지를 한번 쓰고 있습니다, 지금.
スーパーサイヤ人ゴッドの上を行く 力を見 せてやろう。
빠샤. 어, 데미지 은근히 많이 달았네. 자, 한 번 더. 그래도 뭐 삼 분대 안에, 아, 삼 분대 정도에, 뭐야, 지금 삼 분 남은 거지? 이 분 좀 넘게 걸리고 금방 깨겠죠? 여러 번 실패 먹었는데. 자, 갑니다. 빅뱅 에네르기파보단 좀 늦죠? 처음 잡았을 때 일 분 사십 초 만에 잡았으니까 대략 삼십 초 이상? 한 사십 초 정도 느렸죠. Z.
すごいよ。
자, 이렇게 똑같이 Z를 먹고, 아, 어, 머리 아파.
信じられないや。
아, 감기에 걸려가지고. 일단 열 배 에네르기파 첫 판입니다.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. 이게 좀 늦었을 수도 있고 빨았, 빨랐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각각 두 판씩, 한 판 가지고는 판단이 안 돼요. 자, 또 제 캐릭터를 고르고, 자, 기력을 모아서 모아서 모아서. 어, 많이 모였네. 베지터 안녕? 또 만나네. 자, 슈퍼 사이야진 쓰리가 되고, 그 다음에 다시 열 배 에너지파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모아서 모아서 모아서. 안 맞아, 씨. 젠장! 갑니다. 또 빠샤. 어, 안 맞네 또. 요건 좀 잘 안 맞. 뭐야 뭐야 뭐야, 뭡니까 이게? 아, 베지터 왜 저래? 어, 여러 번 실패했죠. 아, 답답해 갑자기. 빠샤. 아, 뭐야, 또 실패. 어, 이번엔 좀 다소 늦게 깨겠는데. 자, 기를 다시 모아주시고 느긋하게 깨겠습니다. 그냥. 아, 하는 건 별거 없어. 그냥 필살기만 쓰면 되기 때문에. 빠샤. 요번에는 컴퓨터들이 좀 좋은 컴퓨터들이 아닌가봐요. 좋은 컴들이 아닌가봐. 자, 정통으로 맞았고. 자, 한 번 더. 빠샤. 오, 좀 세게 맞았네 요번에도. 이렇게 연속으로만 빨리 맞아준다면 빨리빨리 깰 수 있을 텐데, 가끔가다 반격기 저런 거, 아이, 또 실패. 반격 같은 걸 하고 뭐 저렇게 날라가고 그래서 잘 안 맞긴 안 맞네요. 아이, 아까보다 더 걸리겠는데. 한 번 더 가자! 또 막을 때도 있어가지고. 에휴, 빠샤. 아하이. 자, 또 갑니다. 계속. 고 한 세 방 맞으면 끝나겠다. 아닌가? 두 방, 세 방. 정통으로만 한 방 더 맞으면 끝나죠, 이제. 대략 한 삼 분 이십 초, 아, 이 분, 아니, 잠깐만, 이 분 이십 초 정도 걸릴 것 같네. 한 방 더. 요걸로만. 빠, 아, 뭐야. 아, 막타 때려야 되는데, 아, 막타 못 때렸네. 자, 이렇게 끝났고요.
いいよ、もうバッチリだ。
막타를 때려주면은 이게 Z를 맞을 텐데 막타를 못 때려가지고 A를 맞았습니다.
も うほとんど教えることはないんじゃないかな。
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막타를 웬만하면 꼭 때려주시기 바랍니다. 꼭 스킬로 안 때려도, 저 필살기로 안 때리더라도 평타로 때리거나. 막타를 못 때렸어. 아이, 아깝게 끝났고요. 그래도 십일만 원, 십만 원 이상 번다는 거 괜찮죠? 티피도 얻을 수 있고 아주 좋습니다. 이거 이렇게 티피도 필요하시면 이게 최적이죠. 아무래도 티피도 마찬가지로. 자, 여기까지. 마지막으로 이 영상은 슈퍼사이언, 초싸이언, 기탄계가 아주 최적화된 그런 그 시-, 판이었고요. 자, 아주 간단한 그냥 스킬만 쓰면 되니까 저 신돈이는 여기서 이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유, 게임을 종료한다가 아니지. 이걸 종료해야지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이바이.